일을 제대로 못하면 혼을 내 선거에서 바꾸고 선거를 기다릴 정도가 못 될 만큼 심각하다면 도중에라도 끌어내리는 것이 민주주의고 대의정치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지난 오일 강화군수 보궐선거 지원 유세 중 한 말입니다. 국민의 뜻에 따라 선출된 공직자가 국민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할 경우 언제든지 교체할 수 있다는 민주주의 기본 원칙을 강조한 표현입니다. 대의민주주의의 일반론입니다. 그런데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는 이 발언을 심각하게 왜곡했습니다. 대통령을 끌어내리겠다는 구호라며 정치적 공격의 도구로 삼고 있습니다. 남의 말을 바꾸는 둔갑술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한동훈식 이현령 비현령 아전인수격 해석입니다. 설마 대통령과의 만찬에 초대받지 못한 서운한 마음, 속마음을 드러낸 것입니까? 도둑이 제발 저린다라고 했습니다. 없는 말 지어내기 멈추시고 본인의 속마음을 들킨 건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김건희 여사 공천 개입 의혹의 핵심 인물로 지목된 명태균 씨가 활동한 것으로 알려진 미래한국연구소가 불법 여론조사를 이유로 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로부터 여러 번 고발을 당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거주지가 확인되지 않은 전화번호 십구만 개를 이용해 여론조사를 한 혐의 등입니다. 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자료에 따르면은 미래한국연구소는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네 차례 고발을 당했다고 합니다. 김영선 전 국민의힘 의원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치러진 경남 창원 의창 보궐선거에서 당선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명태균 씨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를 통해 김영선 전 의원의 공천을 확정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상태입니다. 명 씨와 김 여사가 어떻게 공천을, 공천에 개입했는지, 여론조사의 대가성은 없었는지 많은 국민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엠비씨 보도에 따르면 명태균 씨가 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 후보에게 자체 여론조사를 여러 번 보고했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 회계보고서엔 이 여론조사를 위해 쓰인 선거자금이 없다고 합니다. 공짜로 여론조사를 해준 거라면 정치자금법 위반이란 해석이 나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윤석열 대통령 부부와 관련한 의혹이 추가되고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법을 하루빨리 재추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시월 십일은 지난 사월 치러진 이십이 대 총선 관련 공직선거법 위반의 공소시효 만료일입니다. 그런데 검찰은 야당 의원들을 무더기로 기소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가 벌써 세간에 돌고 있습니다. 만약 야당 의원을 탄압하는 결과가 나온다면 민의를 왜곡하는 정치적인 행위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편파적이고 정치적인 수사로 수차례 구설에 오른 검찰이 어떤 결론을 내놓을지 많은 국민이 지켜보고 있는 걸 검찰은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